저는 예능 콘텐츠를 만드는 방송 PD입니다. 네, 그 방송국에 소속된 PD로서 프로그램이 화제가 되고 시청률이 잘 나오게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래야 프로그램에 광고도 붙고 회사도 돈을 벌게 되고 저도 월급을 받을 수 있게 되니까요. 그래서 프로그램을 기획할 때 가장 먼저 고민하는 것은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즉 어떤 상품을 팔 것인가입니다. 가장 잘 팔리는 베스트셀러는 분명히 있습니다. 인간의 생존을 자극하는 어떤 서바이벌, 피지컬 100 같은 서바이벌, 혹은 뭐 나는 솔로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그런 연애 리얼리티죠. 사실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어떤 원초적으로 인간의 감정을 느끼기에 너무나 쉬운 프로그램이니까요. 그런데 모두가 중요하다고 공감은 하지만 정작 잘 팔리지 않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무엇일까요? 네, 기후위기입니다. 하지만 저는 사람들이 중요하다고 공감은 하지만 막상 이야기하기 꺼려하는 이 기후위기라는 주제로 대중의 관심을 사기로 마음먹었습니다. 하고 많은 이야기 중에 왜 하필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일까요? 네, 저는 캠핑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자연에 파묻혀서 해가 뜨고 지는 시간대로 살다 보면 이 사각형의 건물 안에서 잃어버렸던 어떤 삶의 리듬을 다시 되찾게 되거든요. 그런데 제가 몇 년 동안 캠핑을 하면서 약간 자연이 좀 이상하다고 느끼게 됐습니다. 날이 너무 빨리 더워지고 때문에 꽃이 너무 빨리 피고, 최근에 뭐 벚꽃과 매화, 진달래가 옛날에 같이 펴서 문제가 되기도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꽃이 너무 빨리 피고 또 매미가 너무 빨리 우는 것 같이 느껴졌단 말이죠. 그래서 관심을 갖고 좀 찾아보니까 지금 현재 시간에 가까워질수록 지구의 평균 기온이 이상하리만치 빠른 속도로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기후변화 전문가가 아닌 제가 보기에도 자연, 지구가 충분히 이상하고 좀 위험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로 합니다. 지구가 이렇게 더 이상 살 수 없을 정도로 좀 위험해진다는 건 우리의 생존과도 직결된 좀 그런 문제이기도 하니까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사각형의 건물 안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어떤 기후 위기의 위협을 느낄 겨를이 별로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대한민국의 수도 서울은 24시간 이렇게 불빛이 환하게 켜져 있고 모든 게 편리하고 너무나 안전합니다.
더우면 에어컨을 켜면 되고 추우면 난방을 틀면 되니까요. 그래서 사실 우리가 기후 위기를 느낄 수 있는 건 어떤 특정한 숫자 혹은 해외의 심각한 재난 재해 사진밖에 없습니다. 제가 생각하기엔 사람들이 기후 위기의 심각성을 느끼기에는 그 마음의 거리가 너무 멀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마음의 거리를 좁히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음악과 기후 위기를 결합한 지구 위 블랙박스라는 프로그램을 기획하게 됐는데요. 음악만큼 사실 사람의 마음을 강력하게 움직일 수 있는 무기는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머리로 이해하기보다는 마음으로 다가갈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여기 잔나비의 최정훈 씨, YB, 이렇게 대한민국의 탑 아티스트 분들과 함께 전 지구상의 기후 변화 피해 지역을 찾아 돌아다녔습니다. 제가 가장 멀리 간 곳은 남극이었습니다. 네, 인간의 발길이 가장 닿지 않은 태초의 땅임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뉴스를 보면 항상 빙하가 무너져 내리는 장면들만 나와서 이게 진짜인지 그리고 또 얼마나 심각한지 제 눈으로 좀 직접 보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인천을 출발해서 4일 동안, 무려 4일 동안 비행을 하고 칠레의 어떤 땅끝 마을에 가서 5일간의 대기 끝에 이제 겨우 9일차에, 출발한 지 9일차에 남극 세종과학기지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남극은 제가 상상했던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새하얀 얼음 왕국을 기대하면서 갔는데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제 눈앞에 보이는 건 진흙과 돌이 많았습니다. 세종과학기지의 연평균 온도도 매년 꾸준히 상승해서 거의 영상에 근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눈이 덮여있는 날보다는 눈이 덮여있지 않은 날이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이렇게 펭귄은 더 이상 눈이 아닌 돌과 진흙 위에서 존재하고 있었고, 이렇게 약간 계곡물처럼 쏟아져 내리는 폭포수 같은 것에 목을 축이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마치 하와이 같은 느낌이죠. 네. 이 모습을 마주했던 잔나비의 보컬 최정훈 씨의 표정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진짜 현실을 마주한 어떤 참담함, 그리고 그곳에서 내가 어떤 것도 바꿀 수 없다는 무기력함, 그 감정이 온몸으로 전해졌으니까요. 제가 이 표정을 지구 위 블랙박스를 촬영하는 내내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여기는 스페인의 사모라라는 지역인데요. 유럽의 요즘 폭염이 굉장히 심각하다고 하죠. 50도까지 근접을 하는데 여기는 반경 20km가 싹 다 불타버린 사모라라는 스페인의 한 지역이었습니다. 원래 들과 들판과 산이 이렇게 맞닿은 곳이었는데요. 이제 기후 변화로 인해서 온도가 상승하면서 자연 발화적으로 산불이 발생했고 나무가 점점 더 건조해지니까 이제 산 불길이 걷잡을 수 없이 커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20km 정도 도시 하나가 거의 다 탄 상태가 되었는데요. 원래 산에서는, 숲에서는 무슨 소리가 들리죠? 새 소리도 들리고 동물 소리도 들리고 하잖아요. 근데 정말 이곳에는 이 바람 소리 외에는 아무런 소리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말 그대로 지옥 같은 풍경이었는데요. 이 풍경을 마주하던 모니카, 립제이, 그리고 김연아님의 어떤 참담함, 암울한 표정이 지금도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어디인지 혹시 예상이 되시나요? 여기는 대한민국 동해입니다. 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대한민국의 동해에 이 모래사장이 점차 사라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모래사장 위에 이렇게 지었던 도로와 그 도로 위에 지었던 집들도 무너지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 참담한 모습을 마주하던 YB의 보컬 윤도현 님의 표정도 굉장히 약간 암담했었고요. 네, 여기는 혹시 어딘지 아시겠나요? 맞습니다. 한라산 정상 부근입니다. 이렇게 흰색으로 말라서 죽어있는 나무들이 구상나무라는 친구들입니다. 멀리서 보면 자작나무처럼 보이는 이 나무들이 실제로는 기후 변화로 인해서 이제 밑에서부터 온도가 뜨거워지니까 밑에서부터 이렇게 좀 말라 죽어있는 모습을 한라산에 가면 그대로 보실 수 있는데요. 저희가 르세라핌 그룹이랑 같이 올라가서 이 모습을 목격했었는데 그들의 얼굴에 스쳐 지나간 그 두려운 표정이 저에게 굉장히 강렬하게 남았습니다. 아티스트들은 이 감정을 현장에서 쌓아서 음악적인 퍼포먼스로 풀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방송은 KBS 채널을 통해서 고스란히 방영이 됐습니다. 과연 이 방송은 대중의 관심을 사는데 성공했을까요? 방송이 나간 후에 가장 화제가 됐던 건 K-팝 스타 세븐틴 호시의 서울 퍼포먼스였습니다. 이렇게 불빛 찬란한 서울 광화문 한복판에서 화려하게 시작해서 서울의 불빛이 하나씩 꺼지면서 이제 암흑으로 끝나는 퍼포먼스였는데요. 워낙 팬덤이 많은 K-팝 스타이다 보니 내 가수를 응원하기 위해서 TV를 틀었다가 어떤 기후 위기의 실체를 마주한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런 반응도 있었습니다. 기후 위기를 이야기하는 프로그램이면서 이렇게 많은 에너지를 쓰고 탄소를 배출해야만 했냐. 차라리 가만히 있는 게 지구를 위한 것이다. <laughs> 라는 반응이었죠. 그런데 서울의 1인당 탄소 배출량은 대부분 10위 안에 듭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많은 불빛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만큼의 에너지가 필요하고 이 에너지는 기후위기의 주범인 탄소를 배출하면서 만들어지기 때문이죠. 그래서 사실은 서울 호시의 서울 퍼포먼스는 어떤 과장이 아니라 우리가 살고 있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준 현실이었습니다. 우리는 이미 그렇게 살고 있으니까요. 결론적으로 사실 이 프로그램은 결론적으로 돈이 되진 않았습니다. 머리가 아니라 마음으로 다가가고자 갖은 방법을 썼음에도 기후위기 자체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믿는 사람들이 훨씬 많았기 때문입니다. 존재하지 않는 상품에 돈을 지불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감히 예상컨대 저는 앞으로 이 이야기가 점점 더 잘 팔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해수면 상승으로 인해서 어떤 나라는 수도를 이전하는가 하면 그 반대편에서는 갈수록 심해지는 가뭄과 산불로 도시 전체가 메말라가고 있습니다. 해가 갈수록 이렇게 기후 위기로 인한 재난 재해는 점점 더 자주 강력하게 발생하고 있고 때문에 이 기후 위기에 대한 이야기가 다른 나라의 이야기가 아니라 사실 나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최첨단 도시 한복판 서울에서 2년 전 80년 만에 폭우로 사람이 죽었습니다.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었던 이 사각형의 건물도 시간당 100mm가 넘는 폭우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죠. 과연 우리는 영원히 안전할 수 있을까요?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방식을 통해서 다양한 상상력을 동원해서 기후위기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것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이야기가 너무 흥행하지 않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가 흥행한다는 건 그만큼 지구가 더 위험한 상황에 도달했다는 것일 테니까요. 정말 아무것도 해결할 수 없는 골든타임을 놓치기 전에 오늘도 저는 기후 위기를 팝니다. 감사합니다.